머리숱이 없어서 고민하는 대학생이 있었습니다. 제 얘기는 아닙니다. <laughs> 아, 머리숱이 자꾸 빠져나가는데 아주 고민이 커집니다. 이 방법 저 방법을 다 해봤지만 머리카락은 계속 빠져서 고민하던 이 학생은 고민 끝에 방학이 되자 아르바이트를 합니다. 그리고 아르바이트에서 번 돈으로 마침내 머리숱을 많이 나게 한다는 이런 수술을 받았습니다. 얼마 후에 거울을 들여다본 이 젊은이는 정말로 몰라보게 많아진 그의 머리숱을 보고는 너무 기뻐서 그날로 당장 어머니가 계시는 시골집으로 달려갔습니다. 왜냐하면 어머니 역시 늘 그 아들의 머리를 보고 걱정하셨기 때문입니다. 저러다가 저놈이 대머리가 돼서 장가를 못 가면 어떡하나 늘 어머니가 걱정을 했습니다. 어, 집에 도착하자마자 대문을 열면서 이 아들이 크게 외칩니다. 엄마, 엄마, 내 머리숱 좀 보세요. 이젠 더 이상 걱정 안 하셔도 돼요. 기쁘시죠? 그러자 어머니께서 그러셨답니다. 야, 이놈아, 너 영장 나왔다. <laughs> 기껏 고생고생해서 머리숱을 돌려놨더니 이제 머리 깎고 군대 가야 한다니 그 얼마나 기가 막히겠습니까? 어디 그뿐이겠습니까? 성실했고 잘 될 것이라고 기대를 했는데 도리어 억울한 오해를 받고 힘든 일을 겪는다면 그 얼마나 속이 상할까요? 그것도 말이죠. 공권력에 의해서 억울한 일을 겪는다면 그 얼마나 분할까요? 언젠가 본 국감 자료에 의하면 우리나라에서 억울하게 옥살이 하는 사람들이 해마다 증가하고 있는 추세라고 합니다. 사회에서는 법법이라고 하지만은 현실은 도리어 그 법 때문에 억울한 옥살이 하는 사람들이 증가하고 있다는 겁니다. 통계에 의하면 다섯 명 중에 한 명은 억울한 옥살이를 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이러한 억울한 옥살이를 한 성경의 대표적인 사람을 꼽으라면 우리는 서슴지 않고 요셉을 꼽습니다. 그의 인생, 요셉의 인생은 억울함의 연속이었습니다. 유복한 가정에 태어나서 아버지의 총애를 받은 것이 그만 그 형제들의 시기심을 불러일으켰고 형제들에게 마침내 배신을 당해서 어린 나이에 애굽으로 종으로 팔려나갑니다. 애굽에 팔려간 이 어린 것은 시위대장 보디발의 집으로 다시 팔려가는데 그곳에서 그나마 성실한 생활로 그 주인 보디발의 눈에 들어서 신임을 얻게 됩니다. 그러면서 그 집에서 커나가면서 그 집안의 가정 총무까지 됩니다. 종이 그 집안의 가정 총무까지 됐으니 종으로선 출세한 거죠. 이제 그의 억울한 인생살이가, 서러운 인생살이가 끝나는 듯 했습니다.
그러나 어느 정도 안정되는 듯 싶던 그의 인생은 뜻하지 않게 보디발의 아내에 의해서 다시 엉망진창이 되어버리고 맙니다. 보디발의 아내는 순, 준수한 청년 요셉을 흠모하여서 끝없이 유혹하다가 종래 그 유혹을 뿌리치는 요셉에게 악심을 품습니다. 그리고는 사랑이 변하여 증오가 되고 미움이 된다고 했듯이 그를 모함하여서 요셉의 인생은 또다시 아래로 곤두박질하여서 감옥에 갇히고 맙니다. 기가 막힌 요셉이죠. 하나님의 말씀과 신앙 양심 그리고 주인에 대한 신의를 지키려다가 그 대가로 억울한 감옥살이를 하였습니다. 얼마나 분할까요? 아무도 없어요. 당신과 나만 둘만 있어요. 라고 하는 그 여인의 이야기에도 하나님 앞에서 내가 범죄할 수 없다라고 신앙 양심을 굳게 지키느라고 그 자리를 도망간 것뿐인데 그 결과 그 대가가 누명을 뒤집어 쓰고 감옥에 갑니다. 세상에 이럴 수가 있겠습니까? 깨끗하게 살려고 힘쓴 결과가 옥살이라니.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셉은 불평 한마디 없습니다. 다만 그럴 때마다 성경에 등장하는 표현이 있는데 그것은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하매 그가 형통하였더라입니다. 그렇다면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하매 그가 형통하였더라고 하는데 형통하였다면 하나님의 축복인데, 아니 감옥에 갇혀있는 것이 무슨 형통함입니까? 갇혀버렸는데 무슨 형통이 있어요? 감옥에서 백날 형통한 것보다 차라리 형통치 않더라도 자유로운 몸으로 하루를 사는 게 더 낫지 않겠습니까? 그럼에도 성경은 다른 설명이 없이 요셉이 형통하였다고 축복받았다라고 합니다. 도대체 무엇을 기준으로 그가 형통하였다는 것일까요? 요셉의 전 인생을 통해 볼 때에 형통하였다는 것입니다. 요셉의 인생은 잘 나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요셉의 인생에서 감옥살이는 그에게 꼭 필요한 것이라는 뜻이 되겠죠. 그래야 감옥살이조차도 형통함이라고 표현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 어떻게 이것이 그럴 수가 있겠습니까? 어째서 억울하게 감옥살이 하는 것이 요셉의 인생에 있어서 형통함이겠습니까? 요셉은 감옥에서요, 두 사람을 섬기게 됩니다. 그들은 고위 관리입니다. 애굽의 절대 권력자인 바로의 술 맡은 자와 떡 굽는 자였습니다. 당시는 왕에 대한 시해와 암살이 횡행하던 시기에 왕이 마시는 술과 떡을 맡은 자들은 왕의 절대적인 신임을 얻는 자들이 등용이 되었습니다.
이들이 무슨 잘못을 했는지 모르지만 감옥에 투옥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요셉이 이들을 시중들게 합니다. 그러니까 이 두 사람은 굉장한 권력자라는 뜻입니다. 감옥에 가서도 시중이 붙어야 될 정도의 그러한 절대적인 권력자입니다. 그런 어느 날 이 두 사람이 동시에 꿈을 꿉니다. 그 중에 술 맡은 관리의 꿈이 길몽입니다. 요셉은 그 길몽을 해몽해 주고는 그 사람에게 이렇게 부탁을 합니다. 당신이 잘 되시거든 나를 생각하고 내게 은혜를 베풀어서 내 사정을 바로에게 아뢰어 이 집에서 나를 건져 주소서. 나는 히브리 땅에서 끌려온 자요 여기서도 옥에 갇힐 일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다. 이렇게 부탁하는 요셉의 심정은 이랬을 겁니다. 옳다, 이제 되었구나. 하나님께서 이제 나를 풀어주시려고, 내 억울함을 풀어주시려고 이들을 만나게 하셨구나. 아, 나는 이제 곧 풀려날 거야. 그렇지 않다면요, 왜 하나님께서 이들을 만나게 하셨고 이들의 꿈을 해먹게 하셨겠어? 아이고, 고마우신 우리 하나님, 신실하신 우리 하나님. 그동안 말은 없었지만은 답답함이 요셉에게 있었습니다. 억울함이 그의 마음에 맺혀 있었습니다. 표현은 안 했지만 요셉의 마음에는 한이 서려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것이 다 해결되려나 보다 하는 기대감이 그에게 충만해집니다. 삼 일 뒤 요셉의 해몽처럼 정말 술 맡은 관리는 복직이 됩니다. 그가 감옥에서 나갈 때 누구보다 기뻐한 이가 바로 요셉 아니겠습니까? 그가 나가면 얼마 뒤 자신도 나갈 것이라고 믿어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고위 관리가 자기에게 신세를 졌고 그의 권력이라면 자기 같은 사람 하나 감옥에서 빼주는 것은 어렵지 않은 일이라고 여겼기에 요셉은 그가 자기를 꺼내줄 날을 기다리게 되었습니다. 부푼 기대감에 잠을 못 이룰 정도였습니다. 이제 곧 나를 불러주겠지. 이제 곧 나를 불러주겠지. 언젠가 간증하다시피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저는 군대 갈 때 체력이 약해서 두려움이 많았습니다. 당시 저는 오십칠 킬로그램의 연약한 몸매였습니다. 믿어지지 않는 눈치인데 저도 그런 때가 있었습니다. 군에 가기를 두려워하는 나를 위해서 집에서는 손이 닿는 모든 줄을 다 동원하여서 입대하는 나에게 말해줍니다. 우리 집안에 잘 아는 별자리가 있어. 그 별자리한테 부탁을 했으니까 힘들지 않게 너를 좀 좋은 데로 빼줄 거야.
나는 이 말을 굳게 믿고 그 추운 십이월에 입대하였습니다. 그 춥고 서러운 그 훈련소에서 하루하루를 보내는데 말이죠. 정말 빽 있고 힘 있는 집안의 자식들은 슬그머니 사라졌다가 저녁에 나타납니다. 너 어디 갔다 왔냐 했더니 은밀하게 면회를 하고 왔다는 겁니다. 아니, 훈련소에서도 면회가 된다는 사실이 아주 놀라웠습니다. 저녁에는 누구누구를 찾는다는 호출이 아주 더 많아집니다. 그런데 아무리 아무리 기다리고 기다려도 내 이름을 찾는 별자리는 나타나지를 않아요. 하루는 훈련을 갔다 왔더니 누가 나를 찾는다고 합니다. 옳거니 이제야 그 별자리가 떴구나 해서 방위병을 따라갔더니 하사관 몇 명이 모여있는 방으로 나를 데리고 갑니다. 들어서자마자 그 중에 하나가 나를 향해서 반갑게 이렇게 말을 합니다. 야, 너 사회에서 철학하다 왔다며? 얌마, 내 관상 좀 봐주라. <laughs> 아, 기다리고 기다리다 드디어 호출이 되어서 설레는 마음으로 즐거이 따라갔는데 이건 뭐야? 나를 그 기껏 나를 기다린 사람들은 관상 좀 봐주라, 손금 좀 봐주라. 아이고, 이 불쌍한 중생들이 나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것도 무식하기 짝이 없어서. 아, 철학과 다니다가 왔다니까 길거리에서 관상 봐주다 온 줄로 이 사람들이 잘못 안 거야. 관상쟁이 철학박사 양박사로 안 거야 이게. 아이고, 기가 막혀가지고. 그래도 말이죠, 별자리는 덕은 안 봤어도 이분들은 덕은 봐가지고 제가 편하게 훈련소 지냈습니다. 요셉은 이렇게라도 불러주는 이조차가 없었어요. 내가 빼줄게 라고 했는데 하루가 가도 이틀이 가도 소식이 없어요. 그토록 기다리고 기다리고 기다렸어요. 그것도 기도하고 또 기도하면서 기다렸어요. 그런데 이 년이 세월이 흘러가는데 감감무소식이야. 왜? 사십 장 이십삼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술 맡은 관원장이 요셉을 기억하지 못하고 그를 잊었더라. 우리가 인생을 기댈 때 이러합니다. 비록 정성을 쏟았어도 기대하지 맙시다. 그들은 잊어버립니다. 그 관원장은 복직이 되어서 다시 호화로운 생활로 돌아가자 그 지저분한 감옥에 있던 요셉을 새카맣게 잊어버립니다. 요셉의 기대는 완전히 빗나갔습니다. 예상은 전혀 맞지를 않았습니다. 얼마나 낙심이 컸을까요? 그러면 이렇게 역사가 끝났을까요?
아프고 쓰리고 낙심되는 이 년의 세월이 흘러갑니다. 요셉은 이제 모든 사람들이 새까맣게 잊어버린 그런 인생으로 보입니다. 다시는 감옥에서 풀려날 수 없는 불쌍한 인생처럼 보입니다. 먼 타국에서 혈혈단신 감옥에 갇혀 인생 마감하는 듯이 보입니다. 외국인이요 종의 신분이요 누가 그를 기억이나 해주겠습니까? 그런데 이 년 뒤 엉뚱한 곳에서 하나님께서 사건을 벌리십니다. 애굽의 통치자 바로가 이상한 꿈을 꿉니다. 바로는 그 꿈의 의미가 매우 중요하다는 것을 감지합니다. 몸이 닳았습니다. 그러나 애굽의 관리 중에선 아무도 그의 꿈을 해몽할 수 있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이 중요한 꿈을 해몽할 이가 절실히 필요할 때에 이때에 비로소 요셉을 기억해내는 이가 있었습니다. 술 맡은 관원장. 그가 요셉을 그때야 기억합니다. 해몽 잘하던 청년, 그리고는 적시에 요셉을 등장시켜서 비로소 요셉은 역사의 무대에 애굽의 총리 대신으로 아주 화려하게 등장을 합니다. 기도하고 응답받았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그렇게 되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될 것이다 했는데 그렇게 아니 되었습니다. 자신의 기대와 예상이 완전히 빗나갔습니다. 더군다나 믿음으로 간구하고 그대로 이루어질 것을 믿으면 그렇게 된다고 약속하신 말씀 위에 기도했는데 그런데도 그렇게 되지를 않았습니다. 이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믿음으로 드린 기도의 소망, 그 내용은 하나님의 뜻 가운데 반드시 이루어질 것을 믿습니다. 그러나 그 때와 그 시기는 내가 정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내 인생의 전후 좌우를 전체를 보시고 적시에 말이여 이루실 것을 믿습니다. 그러기에 믿음으로 기도하고 믿음으로 예상했는데 그것이 빗나갔을 때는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역설적이지만은 하나님을 더욱 신뢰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나를, 내 인생을 임기응변식으로 이렇게 이끌어 가시지 않습니다. 발등에 떨어진 불이라고 그것만 끄기에 급급하게 내 문제를 해결해 바쁜 분이 아닙니다. 원대한 계획 속에 내 인생을 끌고 가십니다. 억울하게 감옥에 가는 것이 요셉의 인생에 있어서 형통함이었듯이 예상이 빗나가서 이 년 더 감옥살이 하는 것조차도 요셉의 인생에 있어서 형통함이었듯이 하나님은 나를, 내 인생 전체를 보시고 이끌고 계시는 중입니다. 지금 당장에 발등에 떨어진 불이라고 그거 꺼달라고 내가 울부짖지만은 그것 보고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시는 게 아니라 좀 더 원대하게 내 인생을 보시고 나를 이끌어가고 계심을 믿습니다. 도중에, 도중에 때로는 억울한 일을 당하고 분한 눈물을 흘리고 어떨 때는 감옥살이도 하고 왕따도 당하고 병원 신세도 지고 쪽박도 차고 모욕도 당하고 그래도 여전한 것, 변함이 없는 것은 하나님께서 여전히 내 인생을 형통함으로 이끌고 계시다는 것. 그러게 말이죠. 예상이 빗나가 실망스러울 때도, 믿음으로 간구했는데 뜻대로 이루어지지 않아서 마음이 아플 때에도, 의혹과 의심이 몰려올 때에도, 그럴 때일수록 우리는 더욱더 하나님을 신뢰합시다. 내 인생 주님의 손에 있나이다. 지금 내 뜻대로, 내 기대대로, 내 예상대로 되지 않았지만은, 내 예상은 빗나갔지만은, 그래도 하나님, 하나님께서 여전히 내 인생을 이끌고 계심을 믿습니다. 의심이 들수록 더욱 하나님을 신뢰합시다. 요셉이라고 하는 이름을 함축시킨 것 같은 또 하나의 이름이 욥입니다. 이름만 비슷한 것이 아니라 욥도 요셉 못지않게 억울하게 고난을 당한 사람입니다. 그 억울한 고난과 환난과 몸부림치며 이유를 알려고 해도 종래 알 수 없었던 그 욥, 그저 처절하게 당하기만 하고 있던 욥은 마침내 고난의 현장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내 인생길인데 내가 몰라요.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 이게 도대체 어디로 이어질지 나는 몰라요. 내 인생길이지만 내가 모르는데, 그런데 내 인생길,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창세기에서 요셉의 이야기는 매우 비중 있게 다루어지고 있습니다. 창세기 총 오십 장 중에서 요셉의 이야기는 삼십칠 장, 그리고 삼십구 장에서 오십 장까지 총 열석 장입니다. 한 사람의 이야기가 열석 장이나 나온다는 것은 굉장히 많은 겁니다. 왜 그럴까요? 이는 요셉이 매우 중요한 인물이라는 뜻으로 하나님의 백성들은 이 요셉의 삶을 주목하란 그런 뜻입니다. 무엇에 주목할까요? 우리와 전혀 다른 요셉의 태도가 하나가 있습니다. 다른 건 뭐 나와 별로 대동소의 차이점이 없는데 딱 하나 우리와 좀 다른 게 하나가 있습니다. 요셉의 인생이 억울하게 저 깊은 나락으로 추락할 때에 떨어질 때마다 이러한 표현이 나옵니다. 요셉이 억울하여 잠을 못 이루더라. 요셉이 분하여 원수들을 향하여 이를 득득 갈더라. 요셉이 그러면 그렇지, 나 같은 것이 뭘 하며 좌절하였더라. 이런 표현이 없어요. 대신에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에.
삶의 고통, 분함, 억울함 속에서 무너질 것 같은 그의 인생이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심으로 지탱되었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았다면 그는 벌써 이미 무너졌어요. 하나님이 힘이 되어주지 않았다면 그는 이미 끝장난 거예요. 그런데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에 견딜 수 있었다는 거예요. 요셉은 떨어질 때마다 하나님이 자기와 함께함을 강하게 느낍니다. 그래서 버팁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 다음의 단계로 상승되어 갑니다. 살아가면서 자기는 실수가 없는데, 자기는 잘못이 없는데 병들었다고, 망했다고, 사기당했다고 좌절하지 맙시다. 도리어 하나님의 은혜를 구합시다. 하나님이 자신과 함께 하심을 믿읍시다. 그리하면 그것은 그 다음의 단계로 상승, up, up, up 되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내 인생 내 것이라고 하지만 나보다 하나님께서는 더 잘 보십니다. 더 잘 아십니다. 열심히 기도하고 간구하는 가운데 그렇게 될 것이다라고 내 욕망을 표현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내 인생 전체를 보시며 적절하게 기도의 응답을 조절하시며 내게 응답해 주십니다. 지금 비록 내가 기도하고 또 기도해도 엉뚱한 것이 주어지고 아니 아예 응답조차 없다 할지라도 선하신 하나님은 여전히 내 인생을 이끌고 계심을 나는 믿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나로 하여금 그토록 원하던 소원의 항구로 인도하심을 믿습니다. 믿음의 어른들, 파란만장한 삶을 산 분들, 열심히 성실히 그러나 때로는 어려움과 고통 속에서 휘청대던 믿음의 어른들, 그분들의 고백을 들어보면 거의 대동소이합니다. 참으로 많은 소망이 그들에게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한 참으로 많은 어려움이 그들에게 있었습니다. 참으로 많은 속상한 일들이 그들에게 있었습니다. 정신없이 살았습니다. 자기가 하나님께 막 기도하고 나서도 시간이 흘러가면 또 뭘 기도했는지조차도 모르게 삶의 현장이 너무 복잡하고 너무 힘들었. 그런데 세월이 지난 뒤에 이제 와서 뒤를 돌아보니까 어느새 자기가 간구하고 기도했던 원했던 그 모든 것들이 거의 다 이루어져 있다는 사실을 발견하게 됩니다. 나는 흔들리며 정신없이 살았는데 어느 순간 자신은 어느덧 그토록 원하던 것을 얻었고 이루었다라는 걸 발견하게 됩니다. 우리의 소망, 우리의 소원 어떻게 될까요? 개꿈으로 끝날까요? 성경에 기록된 비책을 하나 제가 알려드립니다.
환난 날에 여호와께서 네게 응답하시고 야곱의 하나님의 이름이 너를 높이 드시며 성소에서 너를 도와주시고 시온에서 너를 붙드시며 네 모든 소제를 기억하시며 네 번제를 받아주시기를 원하노라. 네 마음의 소원대로 허락하시고 내 모든 계획을 이루어 주시기를 원하노라. 어디에서? 성소에서, 시온에서. 우리 모두 소망이 있습니다. 우리 모두 소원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성소에서 시온에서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고 마음의 소원을 허락하시고 그 모든 계획을 이루어 주신답니다. 우리를 우리의 소원의 항구로, 소망의 항구로 이끌어 주시겠답니다. 그러니 우리는 뭘 하면 되겠습니까? 성소에서, 시온에서 하나님께 나와 예배합시다. 기도를 드립시다. 소제와 번제를 드립시다. 무엇으로요? 감사함으로요. 불평하며 짜증내며 조바심내며 그러지 말고 요셉처럼 아픔은 그저 깊숙이 간직하여서 오직 주님만 보시게 하고 우리의 입은 감사와 믿음으로 소제와 번제를 드립시다. 그러면 어느 순간 우리 자신이 그토록 바라던 소원의 항구에 내 인생이 정박해 있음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내 마음의 소망대로 이루어질지이다 이 역사가 이루어진 것을 확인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다음 주에는 추수감사절입니다. 가장 큰 감사를 주님께 드리고 가장 큰 은혜를 누리는 절기이죠. 준비 없이 생각 없이 감사절을 맞지 말고 한 주간 새벽 성소에 나와서 감사함을 찾읍시다. 자리에 일어나서 하나님께 감사함을 드립시다. 감사하는 가운데 우리 모두 소원의 항구로 향하는 복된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laughs> 기도합시다. 하나님, 우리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아직 모두를 다 가고 있는 중입니다. 발등에 떨어진 불들이 있어 이것 때문에 전전긍긍하지만 이거 해주세요 저거 해주세요 우리가 하나님께 부르짖지만 그게 사실은 다가 아닙니다. 하나님, 우린 잘 알고 있습니다. 이거 해결되면 또 다른 문제가 나에게 찾아오고 그거 해결되면 또 다른 것이 시작되고 우리의 삶 속에 산 넘어 산이요 강 건너 강이라는 사실을 잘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 오늘 성경 보니까 요셉이 감옥에 들어간 것조차도 형통함이라고 했습니다. 요셉이 사람들에게 잊혀지는 것도 형통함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이 이 형통함 속에 있기를 원합니다. 지금 이해할 수 없는 아픔이 있고 이해할 수 없는 분노가 있고 이해할 수 없는 괴로움이 있지만, 그러나 이것도 하나님께서 나에게 허락하신 이 형통함의 축복 속에 한 과정임을 믿습니다. 인내하게 하여 주시고 참게 하여 주시고 아픔과 괴로움은 깊숙이 감추두어 하나님만 보시고 드러내게 하여 주시고, 고작 우리의 입술에는 주님을 향한 신뢰와 감사와 찬양과 기도가 끊어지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야 마침내 우리가 정신 차렸을 때에는 우리가 어느덧 우리가 그토록 원하던 소원의 항구에 내 삶이, 내 가정이, 내 사업이, 내 생이 거기에 정박해 있음을 발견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토록 바라고 그토록 원하던 그토록 발버둥 치던 것들이 어느새 다 해결이 되고 내 삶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머물러 있음을 볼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기 위하여 우리 모두 소원의 항구로 소원의 항구로 가기 위하여 감사하며 찬양하며 주님 바라보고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호와가 저와 함께하며 저가 형통하였더라. 요셉의 축복이 오늘 우리들의 축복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